이태원, 뭐 강남역, 홍대 입구 이런 거 하면 뭐 떠오르는 거 있으십니까?
아, 거기를 방문해 본 지 한 10년은 넘은 것 같아서요. <laughs> 아, 그런가요?
클럽으로 유명한 곳 아닙니까? 근데 이태원보다 홍대보다 강남역보다 더 핫한 클럽을 찾아간다면 어디에 가야 되겠습니까?
<laughs> 네. 아, 최초 클럽으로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최초 클럽. 이렇게 의도를 잘 파악해 주시다니.
<laughs>
이거 시작부터 장단이 잘 맞는군요.
아, 예.
우리나라에서 생산되고 있는 산업 제품 중에 최초를 한번 거슬러 올라가서 탐구해 본다. 이런 목적을 가지고 좀 이야기를 해 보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나라에서 생산되는 여러 가지 제품 중에서 특히 우리나라가 IMF 위기 겪고 나서 굉장히 어려웠을 때 그때 한번 이렇게 치고 올라와 가지고 선진국으로 도약하는데 그때 정말 큰 역할을 해줬던 그런 산업이 생각을 해보면 전자산업이었던 것 같은데, 그때 당시에 전자산업 중에서도 우리나라의 어떤 대표 제품이다라고 하면 역시 텔레비전 빼놓을 수 없을 것 같거든요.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최초의 텔레비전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최초의 텔레비전 하면 여기를 빼놓고는 이야기를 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바로 LG전자. 그래서 LG전자 디스플레이 부서에서 근무를 하시고 지금은 <laughs> 퇴직을 하셨다는. 예. 그래서 어떻게 보면 좀 더 우리에게 진실한 이야기를 자유롭게 해주실 수 있으신 김강일 선임연구원님 모시고 최초의 텔레비전 이야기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요. <laughs>
우리나라에 처음으로 텔레비전이 탄생한 거 몇 년쯤인지 혹시 아시나요?
저도 사실 여기 출연하면서 공부를 하면서 이제 좀 알게 된 사실인데요.
네. 네.
1966년이라고 하더라고요. 지금의 LG전자의 전신인 금성사에서 흑백TV로 국내 최초로 이제 생산한 모델명은 VD191이라고 해서 19인치 브라운관 TV였는데요. 이천에 소재하고 있는 LG 인화원에 가시면 역사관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이제 LG에서 최초로 이제 제작한 제품들 이런 것들이 다 전시되어 있는 곳이 있는데 거기에 있습니다. 그때 당시에 그 TV의 가격이 68,000원이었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그때의 공장 근로자의 한 1년 정도 소득 수준의 이제 가격이었다고 합니다. 하더라고요.
그러면 요즘으로 따지면 약간 거의 뭐 한 5천만 원에서 1억 사이, 거의 차 한 대 값 뭐 이런 정도가 텔레비전 한 대 값이었겠네요.
그 당시에만 하더라도 집집마다 텔레비가 있었던 시절이 아니기 때문에 동네마다 한 대 있을 만한 수준이었기 때문에 엄청 비싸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근데 옛날에는 텔레비전 하는 거 너무 신기하고 재밌을 것 같더라.
맞습니다.
1년치 연봉을 내가 거기에 지른다 라고 하면 그게 좀 쉽지 않았을 것 같기도 하거든요. 어때요? 우리나라 60년대 후반에 나온 첫 번째 그 흑백 텔레비잖아요. 더군다나.
잘 팔렸을까요? 어땠을까요? 좀 힘들었을 것 같기도 한데 어떻게 생각해보면.
사실 그때 당시에는 수요도 물론 있었었지만 공급 자체가 좀 어려웠던 상황이야.
네.
조립 난이도라든지 아니면 부품 수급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너무 어려웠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제 공개 추첨을 통해서 그 흑백 TV를 팔았다. 이런 얘기들도 있었더라고요.
약간 뭔가 텔레비전이 집에 있다라고 하면 약간 뭔가 부의 상징 뭐 이런 것처럼.
네, 좀 그렇게 볼 수 있겠죠.
텔레비전 이렇게 생산을 하려면 분명히 이제 뭐 공장도 필요하고 텔레비전 만들 수 있는 인력도 많이 필요했겠죠. 어디에서 뭐 어떻게 생산하기 시작했을까요?
텔레비전 제작을 하려면 그 설비가 들어갈 수 있는 넓은 부지가 필요했던 상황입니다. 그때 당시에 이제 정부 개발계획 5개년 계획이 본격화되면서 오늘 얘기하고자 하는 산업단지라는 이 조성이 딱 맞아 떨어진 게 된 거죠.
네.
그 TV 제품들을 생산하는 데 필요한 생산 설비, 생산 요소들이 보통 노동력, 이런 전기, 용수 이런 것들이 이제 서울이라는 이제 대도시에서는 일단 노동력을 좀 제공을 받을 수 있으면서 그런 토지 문제라든지 용수 문제라든지 이런 거를 최적으로 고려를 했을 때 저희 우리 대한민국에서 처음 조성된 곳이 바로 구로공단.
네. 네. 구디단, 구디단.
지금 요즘은 그렇죠.
예.
구로 디지털 단지가 처음으로 만들어진 산업공단이라고 합니다.
예.
당시 TV라는 산업 자체가 이제 전자산업의 모든 역량이 총 동원돼야 되는 상황이었었거든요.
예. 그렇죠. 예.
그때 당시에 우리나라에서 양산이라고 할 수 있는 제품이 소형 라디오 요 정도의 간단한 회로 서킷 기반의 그런 제품들이었었는데 그런 거에 비해 만들기도 어려웠기 때문에 이렇게 다양한 부품들이나 아니면 제작 역량을 모으는 것을 집중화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그때 판단하신 것 같아요.
예.
그 기반이 된 인프라 역할을 바로 이 산업단지가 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산업단지라는 게 텔레비전이 처음 탄생하는데도 좀 큰 역할을 했네요, 이게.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서울에서 그러면 첫 번째로 본격적인 흑백 텔레비전이 제작이 되었다라고 하는데 좀 대량 생산으로 들어가지고 텔레비전이 생산된 중심지는 좀 어떤 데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대량 생산이 시작되는 곳은 이제 구미 산업단지나 이제 창원 산업단지로 볼 수 있습니다. 1973년도 들어서 이제 금성사의 TV 사업부가 구미 산업단지에 유치가 되었었고요. 70년대 후반 들어서부터는 산업단지들 내에 브라운관, 이제 회로, 기판, 반도체, TV에 필요한 부품들이 내부적으로 이제 생산이 되면서 이제 대량 생산에 용이한 그 거점이 되었다고 볼 수 있겠죠.
네.
네.
지금도 이쪽에 뭐 공장에 뭐가 LG 쪽에 남아 있는 게 있나요?
구미 쪽에는 보통 이제 중소형 디스플레이들을 많이 생산을 하고요.
네.
이제 파주 쪽에서는 대형 디스플레이 쪽으로 집중해서 생산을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우리나라에서 생산된 제품이 수출하는 사례도 그때부터 옛날부터 쭉 계속 이어진 거죠.
아, 그럼요. 그 해외 수출용 이제 TV 생산도 구미 산업단지 쪽에서 이제 시작이 되면서 점점점 산업단지의 역할이 더욱더 중요해졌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구미공단에서 금성사가 73년에 왔는데 74년에는 수출로 7,900만 달러를 수출을 했고요.
네. 아, 엄청나네요.
그 다음 해인 75년도에는 1억 달러를 돌파하는 쾌거를 이뤘죠.
네. 네.
그때 이후로 이제 LG 디스플레이도 LG전자도 쭉쭉쭉 성장해서 우리나라의 수출에 활력을 불어넣는데 큰 일조를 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텔레비전 산업이 좀 자리 잡은 다음에 이제 나오기 시작한 게 칼라 텔레비전이었죠. 칼라 텔레비전 보급되면서 산업단지에서도 좀 변화가 있었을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1979년에 보면 국산 기술 개발 체제를 확립시켜서 부품의 국산화를 통해서 전자공업을 발전시키자 정도였는데 바로 산업단지가 이를 실현시킬 핵심 거점이 됐던 거죠.
네. 아, 이게 어떤 의미가 있는 거죠? 부품을 국산화해서 발전을 시킨다?
우리가 TV 제작에서 그때 당시에 사용했었던 부품들의 대다수가 아무래도 일본이 소재 강국이다 보니까 일본 기술에 사실은 의존을 많이 하고 있었습니다.
네.
일단 이제 부품 집약적으로 산업 자체, 디스플레이 산업 자체가 매우 복잡하다 보니까 부품 한 개만 뭔가 미스가 나더라도 산업 전체가 쓴다든지 이런 상황들이 발생할 수 있는 리스크들이 있거든요.
네. 그런 식으로 70년대 말에는 텔레비전 부품에 들어가는 거를 하나씩 이렇게 국산화하던 뭐 그런 시기였네요.
네, 네, 맞습니다.
혹시 무슨 어떤 뭐 정부나 산업단지 차원에서 뭐를 이렇게 지원을 해주거나 끌고 나가거나 뭐 이런 것도 있었을까요?
일단 그 당시 정부에서는요, 별도의 기금을 조성을 해서요, 연구개발과 기술 도입을 지원을 하는 것을 목표로 했었습니다. 그래서 특별 소비세 제도를 운영을 해서 전자제품의 세율을 면세하거나 인하해주는 내수 소비를 일으키는 거죠.
네. 근데 이게 세금을 뭐 깎아준다거나 뭐 기금을 도입한다거나 이런 게 효과가 좀 있었을까요?
그 정부 지원에 대한 효과, 뭐 물론 그것만은 아니겠지만서도 70년대 전자산업의 연평균 성장률이 46.5%라고 합니다.
네. 네. 연 46%.
맞습니다. <laughs> 네, 대단하죠. <laughs> 이제 최근 산업연구원에서 발표했었던 2024년도 전자산업 연간 성장률이 지금 한 2.0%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거에 비교하면 어마어마한 수치, 뭐 물론 저희가 마켓의 크기는 그 당시랑 비교할 수만큼 지금 현재가 엄청나게 커졌지만 46.5%는 엄청난 성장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엄청나네. 3년 지나면 막 두 배로 뛴다 이 정도 얘긴데 한 단계 더 뭔가 도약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있었죠.
그렇죠.
80년대 들어와가지고.
맞습니다.
뭐죠?
88 올림픽, 서울 88 올림픽이 TV 시장의 주요 교체 시기에 맞물리면서,
아, 올림픽. 네. 이런 일은 정말 역사에 다시 없을 엄청난 일이다라고 해서 전 국민이 그야말로 열광 상태였는데, 그거를 집에서 볼 수 있다라는 게 칼라 텔레비전의 역할이었으니까 정말 진짜 너도 나도 한 대씩은 사보고 싶어 할 만한 그런 분위기였겠군요.
그렇죠. 사실 지금도 월드컵이나 아니면 이런 올림픽, 이런 국제적인 행사에 맞춰서 이런 대형 TV 디스플레이에 수요가 집중되고 몰리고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거에 맞춰서 저희가 시장 참여를 하는 부분이 있죠.
아, 그랬군요. 그러면 앞에서 구미 산업단지하고 창원 산업단지 생산 규모는 대충 어느 정도 됐을까요?
이제 구미사업장 산업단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1990년대 중반에 들어서는 연간 생산량이 약 한 500만 대 수준이라고 합니다.
아, 500만 대, 야, 예.
그래서 와, 500만 대면 정말 상상도 안 될 만큼 정말 엄청난 수치인데, 자, 그래서 그 500만 대를 수출하면서 벌어들인 외화가 무려 125억 달러라고 합니다.
아, 아니, 억대로 가네요, 억대로. 아, 70년대만 해도 뭐 몇 천만 뭐 이런 게 대단하다고 했었는데, 대충 이게 뭐 파급 효과 뭐 이런 걸로 따지면 어느 정도 될까요?
그래서 사실 우리나라의 고용인구로 좀 판단해 볼 수 있을 법도 한데, 이제 구미시 인구가 68년도 당시에 2만 명 정도 됐던 아주 소형 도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예.
이제 수출이 호조세가 된 이제 95년 당시에는 무려 31만 명 증가를, 예, 이제 구미가 이제 전자산업의 중심 도시로 이제 발전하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10배가 넘게 뛰었군요. 텔레비전이 약간 사람을 낳는 느낌이군요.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흔히 이제 백색 가전 뭐 이런 거 하면 구미가 떠오른다 이런 얘기 많이 하는군요.
맞습니다. 그리고 또 뭐 구미가 아니더라도 창원 산업단지 같은 경우에도 1990년도에 들어서면서부터 세탁기, 이제 냉장고, 에어컨 등 종합 가전의 생산 중심지로 성장을 했었습니다.
예.
또 95년 기준으로 이제 가전 산업 분야의 고용 인원이 연간 10만 명에 이를 정도로 증가했다. 우리나라의 고용 창출에도 굉장히 이바지를 하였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흑백 텔레비전이 최초로 탄생한 거, 그 다음에 이제 칼라 텔레비전이 나온 거, 요거까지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 다음 단계는 뭐 어떤 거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기존에 이제 CRT TV라고 해서 브라운관 TV 형태로 TV가 제작이 됐었습니다.
예.
그 당시에는 이제 CRT TV라는 것이 전자총으로 구현하는 방식이다 보니까 TV를 생산함에 있어서 그런 크기가 그리고 대형화를 하기가 너무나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예. 예. 옛날에 이제 LCD 텔레비전, 뭐 그다음에 PDP 텔레비전 이런 거 처음 나왔을 때 브라운관 텔레비전은 이렇게 부피가 크고 무게가 무거우니까 뭐 벽에 걸어놓는 모양이 절대 될 수가 없는데 LCD나 PDP 텔레비전은 얄팍하게 만들고 가볍게 만들 수 있으니까 그때 벽걸이 텔레비전 이런 말 되게 많이 썼던 것 같거든요.
네, 맞습니다.
이게 무게나 크기 말고 LCD가 CRT 텔레비전보다 옛날 텔레비전보다 더 좋은 뭐 장점 같은 거 있을까요?
더군다나 뭐 아까 말씀드렸던 가벼운 부분, 얇은 부분, 경량한 부분, 있겠지만 이런 대형화 부분에서도 특히 TV를 대중화하는데 조금 더 유리한 기술이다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크게 만들 수 있다는 거. LCD 텔레비전 이렇게 등장하면서 산업 단지에도 영향 많이 끼쳤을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이제 2000년대 이후에 이제 LCD 패널이 이제 TV의 핵심 부품으로 자리 잡으면서 산업단지의 역할도 더욱 정교해졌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일단 CRT TV에 비해서 LCD 패널은 부품이나 이제 공정이 훨씬 복잡합니다. 생산한 TV를 수출까지 해야 되다 보니까 적합한 환경을 갖춘 공장이 좀 필요했던 상황이었었습니다.
네. 네.
그래서 LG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파주, 그리고 삼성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아산에 대규모 LCD 공장을 세우게 된 거죠.
네.
이제 파주와 아산 같은 경우에 이제 반도체, 디스플레이 같은 전자 산업이 밀집된 수도권, 충청권 산업단지와 가깝다 보니까 부품 조달이나 아니면 천항이나 평택항이랑도 좀 가까운 거점 도시다 보니 이제 해외 수출에도 이제 최적의 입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신기술이자 수익성이 좀 더 좋은 거. 그런 게 뭐 있을까요?
지금 신기술이라고 얘기하기는 살짝 어렵기도 하겠지만 OLED가 그 대표적인 예였었고요. 기술적으로 더 증가한 부분에 대한 값어치를 시장에서 더 인정받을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으로 이제 디스플레이 업계가 움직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삼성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2022년을 기점으로 그 LCD 패널 사업을 전면 철수를 한 것으로 알고 있고요. LG 디스플레이도 일부 IT, auto LCD를 제외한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 점차 OLED로 전환 중으로 알고 있습니다. 됩니다.
어떻게 일단 뭐 큰 것부터 LCD, OLED 어떻게 다른 게 제일 큰 차이점이라고 봐야 될까요?
네. 일단 LCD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흔히들 얘기하는 액정이 사실 빛을 차단하는 방식으로 화면을 구성을 합니다.
네.
그래서 뒤에는 광원이 있고 그 광원을 닫았다 열었다 닫았다 열었다 닫았다 하면서 이제 화면을 구성하는 방식으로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네. 열었다 닫았다. 그래서 액정이 만약에 나오는 빛을 막고 있으면 그거는 이제 까만색 점으로 보이는 거고, 그죠?
그렇죠. 네.
열고 있어서 통과를 시키면 그거는 흰 점으로 보이는 거고.
네. 이제 LCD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백라이트가 항상 켜져 있어야 되다 보니까 이 완전한 블랙을 만드는 데는 아무래도 기술적으로 좀 한계가 있습니다.
네.
다만 이제 반대로 OLED 같은 경우에는 그 화소 하나하나 자체를 껐다 켰다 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단순히 픽셀을 꺼버리면 어두워지는 거고 키면 밝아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흔히들 얘기하시죠. True black을 구현하는데 적합한 디스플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LCD 중에 좋다는 미니 LED하고 OLED하고 우리가 어떤 거를 사면 좋을까요? 이거 본인이 참여한 제품이라고 무조건 좋다고 말하기 없기. 예.
어떤 걸 중시하느냐에 따라서 좀 다를 수 있겠는데요.
예.
이제 내가 사용하고자 하는 활용 목적이 영상의 목적이다, 이런 화질 중심이다, 혹은 이런 색 표현력, 뭐 사진 작업, 보정 작업 하시는 분들은 그 정확한 색감이란 게 매우 중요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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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디스플레이돼서 나오는 화면하고 프린팅돼서 나오는 화면의 색깔이 다르면 그러면은 작업을 어떻게 해야 될지 참 길을 잃을 때가 있지 않겠습니까?
네. 그렇죠. 네, 네.
그런 이런 전문가적인 디스플레이를 활용하시는 부분에 분들께는 아무래도 화질 측면에서 월등히 뛰어난 OLED를 좀 추천드리는 부분이 좀 있고요.
네. 네.
아니면은 LCD나 아니면 미니 LED에서도 많이 활용을 하는 게 야외 그 옥외판, 간판, 고휘도가 필요한 디스플레이들.
아, 야외에서는 밝게 보여줘야지 사람들 눈에 잘 띄니까.
그렇죠. 학습용으로도 많이 사용되는 전자칠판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LCD, 이제 밝은 화면이 좀 더 여러 사람한테 보여주는 게 있기 때문에 더 적합하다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사용 용도에 따라서 결정이 된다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아. 미래에는 뭐 OLED가 아무래도 점점 더 좋아지면서 좀 이렇게 대체 나갈까요? 어떨까요?
일단 소재의 발전이 점차 점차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기존에 양산되었던 제품 대비해서 앞으로 기술 발전이 계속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네. 약간 이것도 좀 잘 될 것 같다라고 하는 것 중에 마이크로 LED라는 것도 있던데 요거는 어떤 건가요?
예, 이 마이크로 LED라는 게 사실 차세대 디스플레이로서 좀 각광을 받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기존에 이제 미니 LED에서 더 작아진 LED를 이제 화면 구성을 하자는 건데요. 그 화소
그러니까 그것도 어떻게 보면 LCD 기술하고 같이 결합되어 있는 거네요.
아닙니다.
아, 그건 아니고.
마이크로 LED 같은 경우에는 그 화소 하나하나를 LED로 껐다 켰다 하겠다라는 그런 컨셉으로, 다만 이제 기술의 성숙도가 아직 상용화 제품 시점까지는 안 왔었기 때문에 기술 발전이 좀 더 필요한 부분이 좀 더 있고요.
네. 아. 아.
이제 마이크로 LED가 이제 기술 개발이 많이 된다면 기존의 이제 디스플레이들이 점점점 교체가 될 거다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하여튼 미래는 마이크로 LED 상당히 가능성이 있다.
네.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렇게 텔레비전 산업이 발전하는 과정에서 들어보면 산업단지가 역할을 많이 했던 것 같거든요.
만약에 우리나라에 산업단지가 없었다라고 생각을 하면 한국이 디스플레이 강국으로서의 위치가 없었을 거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네.
특히 이제 70년도, 80년대의 산업단지에서 CRT 생산이 활발하게 이루어졌고요.
네.
그다음에 80년대에 들어서는 구로, 반월, 창원 등 이런 주요 산업단지들이 성장하면서 전자, 기계 산업이 본격적으로 좀 뿌리 내리기 시작했던 시기였던 것 같습니다. 이제 90년대 들어서는 이제 구미, 창원이 이제 전자제품과 기계부품의 핵심 거점으로 자리 잡았던 것도 사실이고요. 2000년대 이후로는 이제 LCD TV나 OLED로 넘어오는 과정에서도 생산, 연구, 개발 전반적인 부분에서 산업단지는 항상 중심이 되어 왔습니다.
미래에는 산업단지가 어떤 식으로 변화하면 더 좋을까요?
예, 앞으로 이제 TV 산업 같은 경우에는 단순히 이제 패널만 생산하는 게 아니고요. 소재나 부품이나 장비, 국산화되는 과정도 매우 중요하거든요. 첨단 기술로 점점 진화하면 진화할수록 더 정밀한 제조 공정이 필요하고요.
이를 위한 이제 반도체, 배터리 기술, 뭐 이런 산업의 기술의 융합도 필요한 부분이 분명히 필수적으로 있습니다.
그러니까 텔레비전이라는 기계를 만든 거에서 한 걸음 더 나와가지고 텔레비전이라는 기계를 만들 수 있는 기계를 또 만들어가지고 그것도 키워가지고 산업단지에서 만드는 이런 쪽으로 이제 좀 나가는 거군요.
어, 그렇죠. 요즘 많이 유행하고 있는 AI나 이런 메타버스 이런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예. 예.
혹시 작가님 그 디지털 트윈이라고 들어보셨을까요?
디지털 트윈이요.
네.
제가 들어는 봤는데요.
네.
이게 산업단지하고도 무슨 상관이 있나요?
기술이 이제 현실의 이런 공장이나 이런 물리적 환경을 가상 공간에 동일하게 구현을 하는 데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렇게 그 가상 공간에 구현을 하게 되면 이제 제품 설계서부터 생산, 이런 계획 수립까지, 유지 보수까지 전 과정을 시뮬레이션 할 수 있고요. 최적화하는 거를 이제 가상 환경에서 하다 보니까 일정 단축이라든지 아니면 비용적인 측면에서 보다 합리적으로 진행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BMW, 혹시 뭐 너무나 유명한 자동차 회사.
자동차 회사죠. 예, 그렇죠.
네, 요 BMW가 이 엔비디아의 옴니버스 플랫폼을 활용을 해서 이제 공장 설계서부터 운영까지 전반적인 부분에 걸쳐서 디지털 전환을 벌써 수년 전에 추진을 하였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러면서 생산 효율이 한 30% 이상 향상시켰다고 합니다. 요점은 산업단지에도 이런 차세대 기술들이 접목되어야 한다는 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
혹시 또 말 나온 김에 뭐 혹시 또 요즘에 핫한 요 AI하고 머신러닝을 활용해서 생산 공정을 최적화하고 자동화를 시키는 목표를 국내 기업들도 좀 재빠르게 움직이고 있고요.
디지털 트윈처럼.
또 LG전자 같은 경우에는 AI를 활용해서 이제 미래를 예측하는 기술을 좀 해본다고 합니다. AI를 활용을 해서 이제 자체적으로 개발한 이제 지능형 공정 시스템이라는 게 있는데, 이걸 이용해서 30초마다 이제 공장의 데이터들을 수집을 하고요.
예.
그거를 AI가 알아서 분석을 하고요. 이제 10분 뒤에 일어날 이제 생산 라인을 예측을 해서 그에 필요한 자재를 공급을 한다든지 뭐 이런 부분에서 이제 활용 가능성이 어마무시하고요. 또 AI 로봇 같은 경우도 좀 많이 활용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아, 로봇도요.
네, 일단 사람이 하기 힘든 작업, 무거운 부품들을 옮긴다든지 아니면 좀 정밀하면서도 반복적으로 계속 해야 되는 작업들, 또는 환경이 좀 열악해서 사람이 들어가기 좀 위험한 이런 작업들, 이제 AI 로봇을 투입을 해서 사고나 오류를 좀 줄이는 형태를 벌써 국내 기업들이 진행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런 거 많죠. 예. 예. 미래 산업단지는 이제 단순하게 생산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복합적인 기능이 다 모여 있으면서 디지털 트윈, 인공지능, 스마트 팩토리 기술로 넘어간다. 그렇게 해서 연구 개발 기능, R&D 기능까지 다 같이 품고 있는 그런 산업단지로 변화해 간다. 그런 느낌 좀 드네요.
네, 맞습니다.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사실은 산업단지 이러면 진짜 옛날에 경제개발이 되게 빨리 진행될 때 그 시대 때 좀 주목을 받던 곳이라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사장님 인터뷰 하신 내용을 제가 본 적이 있었는데 거기 보면 앞으로의 산업단지는 미래의 산업, 사람, 문화가 융합하는 공간이 될 것이다. 뭐 이런 이야기 하셨던 적이 있거든요. 이사장님께서도 그 좀 자기가 말씀하시면서 되게 명대사라고 생각하시면서 던진 것 같은데 그게 진짜 맞는 이야기인 것 같아요.
네. 네.
산업하고 그 산업에서 종사할 수 있는 사람 그리고 그 사람들이 만들어낸 문화가 다 어우러져서 산업단지가 우리를 미래로 데려간다. 뭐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정말로 앞으로 산업단지가 그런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다. 이런 바람도 생기네요. 네, 우리 최초클럽 산업단지에서 최초로 생산된 제품에 관한 이야기. 오늘은 김강일 선생님 모시고 텔레비전의 역사와 기술에서부터 미래의 텔레비전 그리고 그 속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한 산업단지 이야기를 나눠봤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주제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